하와이 홈리스에 대한 많은 지원을 하고 있는 하와이 백향목 교회가 창립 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김덕환 담임 목사는 교회 창립 50주년을 맞은 올해 연방과 주정부, 시정부로부터 홈리스 타운 건축 기금을 지원받을 수 있어 기쁘다고 말하고 정부 지원금과 함께 한인 동포 사회도 힘을 보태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예, 이번 행사는 정말 뜻깊습니다. 왜냐하면은 저희 하와이 백향목교회가 50주년을 맞이하는 해고요. 그래서 50년 감사 잔치와 더불어서 또 하와이 굿사마리탄 재단의 홈리스타운 건축을 위한 펀드 행사와 더불어 진행되기 때문에 정말 뜻깊은 그런 한 해입니다. 돌이켜보면은 저는 하와이에 온 지가 23년째인데요. 20년 동안은 하나님과 또 가난한 사람들, 홈리스를 위한 사람들에게 크레딧을 받는 그런 훈련 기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난 3년, 4년은 또 주정부와 호놀룰루 시정부의 크레딧을 받는 신뢰를 이렇게 받는 그런 기관이었다고 생각을 하면서 지난 3월 연방정부와 호놀룰루 시정부 또 카운티를 통해서 건축자금으로 예산을 770만 불을 이렇게 확정해서 저희 재단의 프로젝트를 이렇게 돕는 공문을 보내왔습니다. 그리고 2025년도에 역시 하와이 주정부에서 70만 불을 이미 상원, 하원 다 확정이 되었고 또 자시 그린 주지사님이 사인해서 이번 5월 달에서 7월 달 사이에 70만 불이 지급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주정부와 시정부가 동시에 건축을 담당하는 그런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. 호놀룰루 시정부로부터 회의를 그동안에 한 20여 차례 한 결과 2층짜리 홈리스 타운, 1층짜리 홈리스 타운 이렇게 조립식 주택을 짓기로 하였고요. 특이한 것은 거기에 바깥에 영세민들이나 사회 사람들이 들어와서 애용할 수 있는 공간, 커뮤니티 센터도 이렇게 짓기로 시정부와 약속이 돼 있고요. 그것이 극빈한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가 푸드 뱅크 사역을 거기서 하고 있습니다. 푸드 뱅크 사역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짓고 슈퍼마켓까지 짓는 그런 복합적인 공간이 지금 우리가 추진했던 호놀룰루 시정부가 이제 승인했던 그런 프로젝트입니다. 23년 동안 제가 여기 와서 홈리스 선교를 했고요. 또 푸드 뱅크 사역을 했고요. 또 홈리스 농장을 사서 그렇게 70명의 홈리스들을 수용하면서 그들의 복지시설을 위해서 그동안에 일해왔습니다. 이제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교민 여러분들의 그런 사랑이 담긴 그런 독지금을 그렇게 받기를 원합니다. 왜 그러냐면은 저는 그 복지타운이 이루어지면은 큰 대리석에다가 얼마를 기부했든지 1달러를 했든지 1000달러를 했든지 그 이름을 써서 영원히 기념하기를 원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 사회를 좀 더 밝게, 이 사회를 좀 더 아름답게, 가난한 사람들이 또 사회에서 소외된 사람들이 이 홈리스가 됐지만은, 그렇지만 그들이 이 홈리스 타운에서 생활하면서 직업을 갖게 되고 그 다음에 사회로 복귀시키는 운동을 지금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도와주신다면은 그들이 사회로 복귀해서 한 시민으로서 아름답게 살아간다면은 이 하와이가 더 밝아지고 더 행복해지고 더 아름다운 도시가 될 것 같아서 그 일을 합니다. 그래서 우리 교민들께서 이번 기회에 어려우시겠지만 좀 도와주신다면은 뜻있는 곳에 물질이 이렇게 들어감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에게도 보람된 그런 마음이 될 줄로 믿습니다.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